울면과 우동 중 헷갈리시는데 차이점을 해드릴게요. 우동은 그냥 끓이고 계란 넣고 마무리하는 건데, 울면은 이제 거기서 전분을 뿌려서 약간 걸쭉하게 먹을 수 있게 스프처럼, 예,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아, 네. 어, 이건, 아, 채 썰어, 다 채로 썰어놔요?
예, 예, 당근이랑 호박, 양파 전부 다 채로 썰겠습니다.
음. 네, 양파도 채 쓸고.
예, 그럼 이제 재료가 다 준비됐습니다.
재료 다 됐네요. 어, 새우랑 뭐 오징어는 이미 썰어놨으니까.
예, 맞습니다. 재료들을 살짝 데치겠습니다.
아,
먼저 야채 먼저 데치고 그 뒤에 해물을 데치게 됩니다. 야채랑 해물을 같이 데치게 되면은 해물이 나중에 먹을 때 약간 질길 수 있어가지고, 예.
아, 네. 건지겠습니다. 이렇게 어, 데쳐놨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제 바로 이제 울면을 끓이나 보죠?
이렇게 해서 예, 바로 울면 끓이겠습니다.
네.
먼저 간마늘 넣겠습니다.
어, 마늘 다진 거.
예, 간마늘 넣고, 이건 치킨 스톡이라 하죠.
네, 치킨 스톡.
예,
음.
소금
어, 네, 소금 약간 넣고.
예, 소금 약간 넣고요. 추, 배고추 약간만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네. 아, 후추만 좀 넣고.
예. 아까 데친 재료들을 넣겠습니다. 예, 데친 재료를 넣고 끓을 때까지 기다립니다.
거품 좀 빼내나요?
예, 거품은, 거품을 건져줘야지 국물이 깔끔하게 나옵니다.
아, 네.
이게 또 너무 끓으면은 국물이 탁해지기 때문에 국물이 깔끔한 요리니까 이제 전분을 넣겠습니다. 전분은 너무 처음에 많이 넣지 마시고, 많이 넣으면 이게 또 너무 데지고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넣으면서 농도를 맞추시면 됩니다.
음.
어, 나는 좀 되게 먹고 싶다면 많이 넣으시고, 나는 좀 묽게 먹고 싶다면은 예, 그렇게 조절하시면 됩니다.
네, 걸쭉하게 됐네요.
예, 걸쭉하게 됐으면 끓은 상태에서 계란 넣습니다. 이게 소스가 끓지 않은 때 계란이 들어가면은 밑에 눌러붙어 있기 때문에 살짝 끓은 상태에서 이렇게 원형을 이렇게 돌려줘서 다시 불을 세게 켜고, 불을 켜서 끓을 때 살살 저어줍니다.
네, 준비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참기름. 아. 참기름이 들어가면은 먹을 때 참기름 향 때문에 되게 고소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네.
면이 준비돼서 그 위에 울면 소스를 붓겠습니다.
음.